목요일 저녁을 책임지는 네, 동그라미다육 오늘도 즐겁게 찾아왔고요. 네, 요 아이요 할리퀸 맞습니다. 자, 서로서로 너무너무 꽉 차 있어서 제가 또 요렇게 예쁘게 다듬어 줬더니 다듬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잎장과 잎장 사이에 이 아가들을 얼마나 보셔요. 요 아가들도 그치요? 자, 그래서 아주 예쁘게 예쁘게 다듬어 봤더니 목대도 완전 실하고 보셔요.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아주 아가들을 쏙쏙쏙 내주고 있지요. 이 봄에. 그래서 봄은 활기차고요. 네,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항상 붉은 계열로 정말 멋스럽고 예쁘다는 거. 요 아이 할리퀸입니다. 자, 멀리서도 한번 잡아볼게요. 이 군생이 한 작품이 되었지요. 어, 그런 것처럼 아가들 달렸다 해서 그냥 마냥 네, 숫자만 늘리지 마시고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 이렇게 군생으로 멋진 네, 대작을 만들어 보실 수 있다는 거. 첫 번째 아이 할리퀸입니다. 두 번째 아이입니다. 네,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말 얘가 아가를 달면 아주 애지중지하고 잎장 하나만도 아주 어떻게든 만들어 보려고 소중하게 막 여기고 했던 시절이 있었지요. 네, 요 아이 마리아 백금 맞습니다. 지금은 워낙에 보편적으로 되다 보니까 요렇게 과감하게 네, 잎장도 훅훅 띄어서 예쁜 수형도 만들어 볼 수가 있고 또 누구나 다 소유할 수가 있지요. 네, 요 아이 마리아 백금이고요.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일단 밑으로 군생을 쭉 이루어지다 보니까 보셔요. 이 목대들, 아가들의 목대들 그러면서 이렇게 한 대작품이 되었습니다. 그치요? 어, 맞아요. 그냥 숫자만 늘리지 마시고 좀 기다려 주시면 요렇게 목대도 실하고 애들 자체도 잎장도 풍성해지면서 내 마음껏 요렇게도 만들어 보고 저렇게도 만들어 볼 수가 있으니까 네, 기다려서 조금만 참아 주시면 요렇게 멋진 모습 탄생할 수 있습니다. 아, 요 밑에도 또 아가가 달려 있지요. 네, 요 아이 마리아 백금입니다. 우리 옆지기 네, 생김은 투박스럽게 생겼는데 아주 보셔요. 요렇게 예쁘게 정성껏 네, 요 아이 메리그린 맞습니다. 한 몸에 오도 군생이고요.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정말 항상 붉은 톤을 유지하지요. 요 아이 엄마요? 네, 저쪽에 엄마 있고요. 그렇지만 한 몸에 아주 자연스럽게 오두로 형성되어 있다는 거. 요 아이 메리그림이고요. 아, 우리 옆집이 정말 생김은 투박합니다. 투박한데 호남형이요. 근데 요렇게 아주 아주 예쁘게 갖고 가면서 날마다 날마다 힐링을 하고 생활하고 있다는 거. 네, 세 번째 아이 메리그림입니다.
네 번째 아이입니다. 네, 이 아이 쉘부르 특이종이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 아주 끼리끼리 엄청 갖고 있던 아이인데 드디어 정말 오랜 시간 기다림 끝에 아가를 요 입장 하엽진대하고 또 이 옆에 네, 아가를 쏙쏙 두 개를 달고 있습니다. 이제야 이제야 주는 요 멋진 아이. 얼마나 입장이 통통하면서도 변이기가 엄청난지 정말 이 애가 쉘부르 맞아? 할 정도로 의구심을 몇 번 들게 하는 요 멋진 아이. 네, 보셔요. 항공샷으로도 한번 즐감하시고요. 입장 자체도 점점 넓어지면서 네, 아주 짱짱하니 멋진 요 굳혀질 대로 굳혀진 듯 하면서도 성장도 굉장히 눈에 보이지 않게 아주 아주 더딘 아이였습니다. 그 정도로 멋진 요 아이 쉘부르 드디어 아가를 둘 품었네요. 번호 사 번입니다. 다섯 번째 아이입니다. 네, 요 아이 보면서 저희 딸 하는 말, 어, 봄동이 따로 없네 하는, 네, 요 멋진 아이 설봉 맞습니다. 설봉을 갖다가 봄동에 비하다니 고얀지고, 그지요? 보셔요. 이 층층이 하면서 어, 아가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은 소식이 없고요. 조만간 기다려 볼까요? 보셔요. 입장에 이 돌출하면서, 자, 입장 자체도 굉장히 넓으면서, 네, 아주 포기포기 감싸고 있으면서 또 안쪽에는 아주 이 돌출이 죽여줍니다. 그 뒤, 뒤, 아이고, 말이 꼬이네요. 뒤에 같은 경우는 보셔요. 이 골팸이 물이 살짝 드니까, 네, 또 다른 빛깔을 내지요. 이 아이 설봉 맞습니다. 우와, 멋지다. 보셔요. 이 손톱 죽여주지요. 네, 아도니스 맞습니다. 또 이 아도니스 같은 경우는 정말로 독특하게 다른 아도니스들은 되게 입장이 좀 넓다 하잖아요. 근데 얘는 정말로 자기만의 색깔. 요 손톱 한번 보셔요. 기가 막히지요. 새엽 같으면서도 새엽 같지 않는 요 멋진 요 모습. 하고 항공샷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팔이 짧네요. 그렇지만 자, 요렇게 전체적으로 요 아이가 갖고 있는 이 수형, 거기에 이 빠지지 않을 수 없는 이 매력의 이 손톱, 멀리서도 한번, 네, 요 아이 아도니스입니다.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네, 오후 되니까 그래도 날씨가 좀 많이 풀리네요. 어, 주말에 이 좋은 날씨 놓치지 마시고요. 나름 즐기시고요. 또 저는 일요일 저녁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스마일. 동그라미 다육이었어요.